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이 바뀌어서 이월 십팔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요즘 청와대에서 문 대통령이 격노했다 이런 소리가 자주 들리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격노했다. 이 왕조시대도 아니니 대통령이 격노했다고 해서 국민이 바들바들 떨 일은 아닙니다만 집권 초기보다 임기가 일 년밖에 남지 않은 지금 유독 이 격노했다는 소리가 자주 들리고 있으니 그게 예산일이 아닌 걸로 보이는 겁니다. 어제는 지난 이월 사일 검찰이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에 대해 월성원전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조작을 지시했다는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하자 대통령이 격노했고, 그 바람에 신현수 민정수석이 대검과 조율하던 검사장급 인사안이 허사가 됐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문 대통령 역시 검찰이 자신의 탈원전 정책을 수사한다고 보는 걸까요? 윤석열 총장을 징계하고 수사하려던 대검 부장급들을 이번 인사에서 그대로 둔 것은 누가 보더라도 윤 총장을 식물총장으로 그대로 있으라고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문 대통령이 그걸 모를 리가 없죠. 검사장급 인사안이 박범계 장관의 독단이 아니라 인사권자인 문 대통령의 생각이라는 것은 삼척동자도 아닙니다. 게다가 직후에 황운하, 김용민, 김남국 같은 친문 의원들이 중대범죄수사청을 설치한다는 법안을 내놓았습니다. 검찰이 가지고 있는 육 대 범죄에 대한 수사권마저 빼앗아 검찰청을 공소청으로 만든다는 것인데, 이게 문 대통령의 뜻과 상관없이 벌인 일은 절대 아닐 것입니다. 이 중대범죄수사청이라는 이 이상한 수사기관을 만든다는 데 대해 조국은 지난 십이일에 이어 이틀 전에 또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이 이렇습니다. 이 지금이야말로 향후 백 년을 갈 수사구조 계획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명분도 차고 넘친다. 글쎄요, 이 백 년 간다는 것 치고 오 년을 넘게 가는 걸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 제가 보기엔 정권이 바뀌면 제일 먼저 없어질 게 공수처를 비롯한 이런 수사기관입니다. 조국은 지금 재판을 받는 처지죠. 더욱이 자신의 저 정경심은 징역 사 년을 선고받아 법정 구속이 되었는데 그는 왜 공적인 문제에 발언을 계속하는 걸까요? 중앙일보 보도를 보면 윤 총장은 박범계 장관과 검사 인사협의 때 자신의 참모인 대검 부장 인사에 총장의 견해가 반영되지 않을 거라면 차라리 모든 대검 부장 자리를 비워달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총장이 검찰 연구관만 데리고 있겠다는 거죠. 박 장관은 윤 총장에게 인사안을 발표 전에 미리 전하겠다고 했는데 그건 그만 허언이 되고 말았습니다. 대검은 기자단에게 전달된 인사안을 보고 그 내용을 알았다고 합니다. 이 막상 대검엔 발표 이 분 전에 통보됐습니다. 그 인사안은 이승윤 중앙지검장을 위임시키고 심재철 검찰국장을 남부지검장에 보낸 것이었죠. 글쎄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문 대통령이 차기 검찰총장 영순위로 만든 사람입니다. 이러니 윤 총장에게는 최악의 인사안이었을 겁니다. 그러자 취임한 지 사십 일밖에 안 된 신현수 민정수석이 사표를 냈습니다. 신현수 수석은 그동안 몇 차례 사의를 표시했다는데 그때마다 문 대통령이 만류했다고 하는군요. 신 수석은 노무현 정부 비서관에다가 이 문 대통령 대선 캠프 출신이죠. 문 정부 첫 검찰 출신 민정수석입니다. 그의 발탁은 검찰과의 소통을 하겠다는 문 대통령의 뜻으로 해석되었습니다. 그런데 대전지검이 백운규 구속영장을 덜컥 청구하자 문 대통령은 검찰 고위인사에서 신수석을 통해 검찰 의견을 반영하려던 방침을 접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청와대는 부인합니다. 언론에 나온 청와대 고위 관계자의 말이 이렇습니다. 전혀 관계가 없다. 백 전 장관 구속영장에 대한 대통령의 격노가 출발인 것처럼 보도되는데 전혀 사실이 아니다. 그렇다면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것입니다. 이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대통령 공약이자 정부 핵심 사업으로 선정돼 공개적으로 추진되는 사안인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가 사법적 판단이 된다는 것에 납득할 수 없다고 한 것이지 문 대통령이 백운규 영장에 대해 뭐라고 한 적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게 아닌가요? 뒤이어 이번 검찰 인사에서 신수석과 의견이 다른 이광철 민정비서관이 신수석을 제치고 법무부와 인사위를 조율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문 대통령 뜻이겠죠. 이 비서관이 해당 인사안을 문 대통령에게 들고 들어가 결재를 받았다는 언론 보도도 나왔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청와대 관계자의 부인하는 말이 뒤따랐습니다. 이번 인사 과정에서 민정수석실 내부 이견은 없었다. 이광철 민정비서관이 법무부 장관의 편을 들고 민정수석을 패싱해서 사표에 이르게 됐다고 하는데 전혀 사실이 아니다. 그러고 보니 요즘 청와대는 언론 보도를 부인하기 바쁩니다. 이 관계자는 울산시장 선거개입 의혹을 받고 있는 이진석 청와대 국정상황실장이 사의를 표명했다는 최근 언론 보도에 대해서도 전혀 사실무근이라고 했습니다. 조선일보 어제 일면 헤드라인은 신현수 사표 문제를 다뤘습니다. 이 신현수 문 대통령 반려에도 사표 또 냈다. 이 검찰 간부 인사 때 자신을 패싱한 불만으로 신수석이 임명 한 달 만인 지난 구일 사의를 표명했다는데 문 대통령은 십일 그 사표를 반려했고 이 신수석은 설 연휴 그 다음날 다시 사표를 제출했다는 내용입니다. 중앙일보 일면 헤드라인도 비슷합니다. 신현수 두 달 만에 사의, 박범계 검찰 인사 마찰. 이 언론 보도를 보면 신수석은 대통령으로부터 민정수석 자리를 제안받았을 때 여러 약속들을 주고받았다고 하는군요. 그런데 검찰 인사 때 자신이 물을 먹자 사표를 썼다고 합니다.
신수석은 사표를 낸 뒤에도 출근해서 문 대통령이 주재하는 청와대 회의에는 꼬박꼬박 참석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문 대통령이 사의를 반려했다고 했다는데 결국 두 차례 모두 반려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신수석은 문 대통령에 대한 배신감 때문에 사표를 처리할 생각이 없다는 생각이 확고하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문 대통령은 신현수, 이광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할 처지가 됐습니다. 신수석 사표를 수리하면 서울시장 선거에 영향을 미칠 것 같고, 이 조국 라인인 이광철 비서관을 쫓아내면 친문에 잘못된 신호를 줄 것 같으니 난감하게 됐습니다. 하나 분명한 것은 윤석열은 문 대통령에게 계륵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삼킬 수도 뱉을 수도 없는 존재 말입니다. 윤 총장은 어떻든 조국 추미애 두 장관을 갈아치우면서 문 대통령 레임덕을 앞당긴 셈이 됐습니다. 자, 요즘 문 대통령의 최대 관심사는 무엇일까요? 백신 확보, 서울 부산시장 선거, 검찰개혁, 남북대화, 부동산 정책, 난제가 한둘이 아닙니다. 그러니 솔직히 경제회복이나 안보 문제는 뒷전일 것입니다. 경제는 기업이 알아서 할 것이고 안보는 군이 알아서 하겠죠. 그런 문 대통령이 갑자기 일자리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문 대통령은 다들 아시다시피 후보 시절부터 일자리 대통령을 자임했습니다. 대통령이 된 뒤에 청와대에 일자리 상황판이란 걸 설치했죠. 그 뒤로는 한 번도 언론에 보이지 않았지만 말입니다. 일자리 수석이라는 자리도 만들었습니다. 그 자리 무엇하는 자리인가요? 통계 보는 자리입니까? 게다가 그는 영종도 공항으로 달려가서 임기 내 비정규직 제로를 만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리고 사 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기회 있을 때마다 문 대통령은 경제 선방을 자랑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높은 경제 성장률이라는 시기였죠. 취임 후 삼 년 동안 투자, 생산, 소비, 수출 모든 거대 지표가 끝없이 추락했는데도 기저효과에다 정부 재정으로 작년 삼 분기 반짝 반등한 것을 두고 경제 선방이라는 자화자찬에 빠진 겁니다. 그 전에도 문 대통령은 소득주도 성장을 변호하면서 저소득층 소득과 일자리가 늘고 빈부격차는 줄고 있다고 했죠. 실상은 삼, 사십 대 제조업 일자리가 사라지는 등 백이십만 개가 넘는 풀타임 일자리가 사라지는데도 문 대통령 눈에는 세금으로 만든 노인 알바생 일자리가 좋은 일자리로 보인 겁니다. 지난 일월 청년 체감 실업률이 이십칠 점 이 퍼센트인데 여기엔 처음부터 취업을 포기한 사람, 어쩔 수 없이 지나간 사람, 고시생들, 그 외에도 쉬었다고 응답한 사람은 물론 일시휴직으로 사실상 내쫓긴 사람들도 통계에 빠져 있습니다. 그걸 다 계산하면 얼마가 될까요? 청년 실업률은 오십 퍼센트를 넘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비정규직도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비정규직은 칠백사십팔만 육천 명으로 잡혀 있습니다. 문정부 출범 뒤에 오히려 박근혜 정부 두 배가 되는 구십오만 명이 늘어나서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마사지를 했는 통계인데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경제선방을 자랑하던 문 대통령이 느닷없이 일자리 감소에 대해 총력 대응을 지시하고 나온 겁니다. 그것도 십오일 수석보좌관 회의, 그리고 연이어서 십육일 국무회의에서 그랬습니다. 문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일월 백만 명 가까이 취업자가 감소하고 실업자도 백오십만 명을 넘어서는 등 고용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부는 일월의 고용 충격을 딛고 이월을 변곡점으로 해 빠르게 고용회복의 길로 들어설 수 있도록 범부처적인 총력 체계로 대응해 주길 바란다. 비상한 대책을 시급하게 강구하라는 등 급박한 표현이 뒤따랐습니다. 이 전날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지금의 고용 참사를 두고 이렇게 말했죠. 역대급이라는 시쳇말까지 있었습니다. 역대급 고용위기 국면에서 계획하고 예정했던 고용대책을 넘어서는 추가 대책을 비상한 각오로 강구하라. 그는 예측했던 대로 외환위기 이후 가장 심각한 고용위기 상황임이 고용통계로도 확인됐다고 했습니다. 서비스업 중심으로 구십만 개에 가까운 일자리가 사라졌고 임시직, 일용직이 취업자 감소의 대부분을 차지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 예산을 조기 집행하고 고용안전망을 튼튼히 하는 등 가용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총력으로 대응하겠다고 했습니다. 일자리가 사라진 건 오래됐는데 왜 그는 이처럼 갑자기 일자리를 만들겠다며 난리를 치는 걸까요? 문 정부가 붕괴되는 현장입니다. 아시다시피 통계청 일월 고용 동향을 보면 취업자 수는 일 년 전보다 구십팔만 이천 명이 줄어서 외환위기 때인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최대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 이 문 대통령의 발언이 아니라도 정부는 올 일 분기에 구십만 개 이상 공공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계획이었죠. 문 대통령도 이날 중앙정부와 지자체 공공기관에 합심해 일 분기까지 구십만 개 이상 직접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했죠. 결국은 재정으로 또다시 단기 알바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쓰레기 청소, 산불 감시, 도시락 배달, 책 배달 같은 일을 하는 일자리 말입니다. 문 대통령도 이날 민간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투자 지원과 규제 혁신을 주문했지만 장담하건대 그건 어디까지나 립 서비스입니다. 문 대통령부터 작년 기업 규제 삼 법에다 노동 삼 법, 중대재해법 같이 기업 투자를 막는 법안을 만들고 그걸 자랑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법을 만들자 그 효과는 즉시 나타났죠. 대기업들은 올해 인력을 수시 채용하는 걸로 바꿔버렸습니다. 쉽게 말해 인력 줄이기에 나선 겁니다. 채용하지 않겠다는 거죠. 노동개혁은커녕 기업을 옥죄면서도 역대급 고용 참사라고 질타하면서 일자리를 만들라고 하면 장관들이 알아서 척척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가요? 문 대통령이 제대로 알고 있는 게 하나 있기는 했습니다. 바로 이 말입니다. 일자리의 양극화는 곧바로 소득 양극화로 이어질 것이다. 이제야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게 반성이 되는 겁니까? 어쨌든 정부가 바빠졌습니다. 문 대통령이 비상한 대책을 주문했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발등에 불이 떨어졌지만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은 재정으로 알바생 일자리를 만드는 것 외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특히 청년 여성을 대상으로 한 일자리 사업을 꾸려 사 차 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추경에 반영한다고 합니다. 참 잘하는 짓입니다. 게다가 시간이 없으니 졸속 아이디어로 만든 일자리가 쏟아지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동해안에 또 경계가 뚫렸습니다. 남북이 대결하고 있는 이 상황에 지난 사 년 동안 문 대통령이 일선을 방문한 적이 있었던가요? 제 기억에는 없습니다. 오히려 구일구 군사합의로 느슨해진 경계마저 허물 정도로 우리 군은 스스로 무장해제를 했습니다. 이번 경계가 뚫린 건 강원도 고성군 동해 민통선입니다. 여기서 붙잡힌 북한 남성은 일명 머구리 잠수복을 입고 바다로 헤엄쳐 건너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군 발표를 보면 그는 해상을 통해 지오피 이남 통일전망대 부근 해안으로 올라와 해안 철책 하단 배수로를 통과한 것으로 추정된다 했습니다. 이 남성은 조사 과정에서 귀순 의사를 표명했다고 합니다. 합참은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배수로 차단 시설이 미흡했던 점을 확인했다며 경계 실패를 자인했습니다. 군은 십육 일 새벽 네 시 이십 분쯤 지오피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고성군 민통선 검문소 폐쇄회로 티비에 포착되는데 그 뒤에 진돗개 하나를 발령해서 오 분 대기조까지 투입했지만 세 시간이 지난 오전 일곱 시 이십 분에야 남성의 신병을 확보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이십이 사단은 작년 십일월 이른바 철책 귀순과 이천십이 년 시월이죠. 노크 귀순이 있었던 부대입니다. 조선일보는 이번 귀순을 산책 귀순으로 불렀습니다. 귀순자를 뒤늦게 포착하고도 세 시간 동안 산책하도록 만들었으니 말입니다. 문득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해안을 촘촘히 지키는 알바형 청년 일자리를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 말입니다. 바닷가에 앉아 명상도 좀 하고 소주도 한 잔씩 하면서 돈도 받고 얼마나 좋은 일자리입니까? 문 정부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